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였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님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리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인사합시다. 여러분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도 인사하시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부터 구 절의 말씀으로 열매가 없어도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어, 오늘은 무슨 날이죠? 예, 저는 지난주엔 추수감사절인 줄 알았더니 빼빼로 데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목회, 제 목회 경험상 처음으로 난생 처음 추수감사절 예배에 빼빼로가 서 있었습니다. 빼빼로를 장식한 건 <laughs> 저는 제 십오 년 목회 경력상 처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빼빼로를 차니까 <laughs> 괜히 풍성해 보이고, 어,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예, 지마켓에서 예, 십만 원어치의 빼빼로 사가지고요. 오늘 완전히 뭐 여러분 당뇨 조심하셔야만 합니다. 예, 이런 몇 개씩을 가져가셔도 됩니다. 어, 참 풍성하고 좋습니다. 예, 그리고 기쁘고요. 그런데 항상 이 기쁘고 좋은 날이기도 하지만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마음에 감사함이 없는 일도 사실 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를 이렇게 돌아봤을 때, 아직 뭐 송구영신 예배는 아니지만 십일 년, 십일 개월 동안의 삶을 돌아봤을 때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런 열매도 없는 것 같고, 올해 나는 지금 제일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고, 일터에서 가정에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그 미, <clears throat> 무속신앙의 말로 표현한다면 무슨 액운이 낀 것처럼 이천십팔 년도에는 정말 재수 없는 한 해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이도 없잖아 있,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과연 그런 가운데 아무런 열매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감사할 수 있는가, 그리고 감사를 해야만 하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게 되죠.
어, 아이작 와이튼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두 개의 거처가 있다. 하나는 천국이요, 하나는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이다. 음, 참 의미 있는 말이죠. 하나님은 천국에 계시지만 또 하나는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에 계신다. 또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얘기를 했죠. 촛불을 보고 감사하면 하나님은 전등을 주시고, 전등을 보고 감사하면 하나님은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면 하나님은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면 천국을 주신다. 감사의 점진적 증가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아무것도 없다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우리에게는 참 많은 것들이 있죠. 그죠? 양초에 대해서 감사하면 전등, 전등에 대해서 감사하면 달빛에. 사실 그런데 달빛과 햇빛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잖아요. 이미 더 크고 부작용 없는 빛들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참 감사하지 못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 그 여러분 성경책을 보시면 앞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또는 빨간색으로 육 절부터 구 절을 구별해 놓고 제목을 하나 맞춰놨을 겁니다. 아, 비슷할 거예요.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
예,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 비유라고 아마 공통적으로 적혀 있을 겁니다. 그만큼 유명하고 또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다, 이 비유다라고 해서 전 세계가 똑같이 말하고 있는 비유입니다. 그런데 유명한 말씀이기도 하죠. 그러나 이 본문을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 비유가 맞기도 하고 또 그 비유, 그 나무를 향한 포도원 지기의 사랑이 담겨 있는 애정 편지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쉽게 말씀한, 오늘 말씀을 좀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의 비유인데요. 한 사람이요, 무화과 나무를 포도원 땅에다가, 포도원에다가 옮겨 심었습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을 기다렸습니다. 근데 이 무화과 나무가 아무런 열매가 없지요. 그래서 포도원 지기, 그 농장 주인이, 아, 이거 안 되겠다. 포도원 지기에게 이거 다 베어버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포도원 지기가 그 농장 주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유, 내가 모든 정성을 다 쏟을 테니까 한 해만 더 기다려달라고. 한 해만 더 기다려주고 만약 그리고 나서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찍어버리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너무 단순한 이야기입니다. 이 비유에는 등장인물이 너무 단순하죠? 농장 주인은 누구겠습니까? 농장 주인은 포도원의 땅의 주인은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맡겨서 다듬는 역할을 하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포도원 지기.
예수님이시죠. 심겨진 무화과 나무였는데 심겨진 사람들, 포, 포도원 땅에 심겨진 사람은 이 무화과 나무는 누구겠습니까? 이스라엘이고 우리를 의미합니다. 되게 단순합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서 반드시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 결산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로 우리가 감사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추수감사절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 인생은 언젠가는 반드시 결산할 때가 있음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농장 주인이 열매를 보고 찍어버리는 그 순간이 오게 잘 맺으면 접붙이며 그의 유전자를 보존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찍어버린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 기억하죠. 어, 아마 저에게 저와 오랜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은 세 가지에 대해서 알 것입니다. 세 가지의 원칙이 있습니다. 인생에는. 첫 번째 뭡니까? 인생에는 주인이 있다. 두 번째, 주인이 맡기신 일이 있다. 세 번째, 주인이 결산하실 때가 있다. 이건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공통적인 겁니다. 우리 인생에는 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 주인은 우리에게 모든 이에게 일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일에 대하여 결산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포도원 지기는 바로 이 포도원 무화과나무의 이야기는 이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야기입니다. 결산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육 절이죠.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라고 말합니다. 포도원에는 무슨 나무가 심겨져야만 합니까?
포도나무.
포도나무가 심겨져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뭐가 심겨졌습니까? 무화과 나무가. 이건 이스라엘의 문화를 조금 알아야만 합니다. 만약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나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가장 흔한 게 뭡니까? 가치 없는 거. 뽕나무? 뽕나무 우리 보기
아카시아.
아카시아? 네. 뭐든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죠. 그렇죠? 가치가 일 원도 없는 거. 그런 나무예요. 무화과 나무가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무화과 나무가 여기저기에 그냥 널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배고프면 따서 먹을 정도로, 또는 삭개오가 무화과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볼 것처럼 길가에, 길가에 그냥 막 심겨져 있었던 게 바로 이 무화과 나무입니다. 너무 많은 건 가치가 없죠. 그쵸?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 나무가 나빠서라기보다는 너무 많기 때문에 가치가 없는 게 바로 이 무화과 나무였어요. 특별히 돌무화과 같은 경우에는 또 하여튼간에 돌자 들어가면 맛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별로 맛 없는 거예요. 근데 받는 게 바로 이 무화과 나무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를 하나님께서 농장이 포도원에다가 옮겨 심었습니다. 포도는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장 보호와 관심을 기울여서 이스라엘이 키우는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제일 많은 게 또 포도나무죠. 포도는 기쁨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포도를 잘 따서 그걸 포도즙을 만들고 포도주를 만들어서 잔치 때는 이 포도주로 먹어야죠. 아, 잘 아시는 것처럼 요한복음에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사색이 되잖아요. 왜냐하면 전라도 분 계시면 전라남도 쪽은 결혼식에는 반드시 있어야 음식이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아십니까? 예, 삼합입니다. 삼합. 홍어와 돼지와 묵은지. 이 세 가지를 합친 걸 삼합이라고 하는데, 혼인잔치는 이게 떨어지면, 이게 없으면 이 잔치는 잔치도 아닌 겁니다. 그런 것들이 각 지방마다 있어요. 각각. 반드시 여기 뭐가 있어야 하는 것. 이스라엘은 포도주예요. 포도주. 포도주가 떨어지면 이 잔치는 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이 잔치를 일주일 동안 하니까 웬만큼 준비해가지고는 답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특별히 뭐 선율이나 저 같은 사람이 가면 이 포도주는 금방 떨어지기 때문에 주인이 얼마나 놀라는지 모릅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포도주는, 포도와 포도주는 이스라엘에게 가장 중요한 나무입니다. 그러니 포도원을 얼마나 많이 관리를 하겠습니까? 얼마나 귀한 땅이겠습니까? 그런데 이 가장 귀한 땅에 길거리에서 나돌고 있는 가치 없는 무화과를 옮겨 심어놨습니다. 주인이. 그럼 이유는 뭐겠어요? 뭐 이유는 몰라요. 왠지. 그런데 원하는 건 딱 하나예요. 그렇게 좋은 땅에다가 심겨놨으니까 이 무화과가 제대로 된 열매를 좀 맺었으면 좋겠다라고 일 년, 이 년, 삼 년을 기다린 거예요. 그런데 무화과나무는 열매를 맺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화가 난 거죠. 베버리겠다. 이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자비와 기다림을 의미합니다. 결산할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지 않았습니까? 죄인이었습니다. 마음 우리 멋대로 살았습니다. 우리 힘 갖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지 맘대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 중에 우리를 죽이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물, 무어, 돌무와 같던 우리를 영생이라고 하는 그 나무에 접붙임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포도원으로 옮겨 놓으셨습니다. 그것은 이제 구원해 주셨으니까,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 놓았으니까 삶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셨습니다.
좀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지켜보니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에 와닿지 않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생각하는데 하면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생각하시기에 제가 예전에 수련회 할 때 썼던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애들에게 수련회 청년들에게나 수련회 때 그 진흙을 찰흙을 이렇게 다 줍니다. 개인에게. 그리고 작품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막 오 분, 십 분 열심히 만듭니다. 그 중에는 또 반드시 있어요. 똥 만드는 인간이. 꼭 실을 깎, 차를 깎고 반드시 똥 만드는 이가 있어요. 그럼 어느 교회에서도 똑같아. 똥을 만들고 막 이렇게 만지고 던지고 으, 막 이런, 이런 인간이 있어요. 근데 그 인간들 말고도 말 그대로 막 작품을 만드는 사람도 있어요. 막 열심히. 그러니까 딱 작품을 쫙 놔요. 전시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물어봐요. 이건 작품이 뭡니까? 막 설명해. 다 들어. 그 다음에 제가 밟아버립니다. 그 작품을. 그럼 다 짜, 다 짜부돼. 똥이든 비행기든 꽃이든 다 째부되는 거예요. 그럼 얼굴이 막 불그락불그락합니다. 나는 목사인데 생명의 위협을 받습니다. 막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제가 묻죠. 이 찰흙은 누구 겁니까? 누가 줬습니까? 제가 줬어요. 이 찰흙에 몇 분의 시간을 쓰셨습니까? 오 분, 십 분 쓴 거예요. 그런데 그 작품이 밟혀버리면 내 것도 아닌데 화가 나요. 오 분, 십 분 정성 들였다고 정성 들여 만들었다는 게 짓밟혀버리면 화가 나요. 감당을 못해요. 그렇죠? 그럼 생각해 봅시다. 예수 하나님은 토기장이고 우리는 진흙이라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빚으실 때 얼마나 많은 정성을 들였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짓밟히는 거예요. 죄에 짓밟히고 상황에 짓밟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도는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기 원하는데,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하는데 불행에 찌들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창조주의 입장에서 보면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동일하죠. 무화과 나무를 옮겨놨는데 삼 년 동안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때 성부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오늘의 말씀엔 포도원 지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팔 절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성부 하나님께서 찍어버리자 말씀하실 때 성자 하나님께서 변호사가 되어서 말씀합니다. 금년에도 좀 재료로 씁시다. 일 년만 더 유예합시다. 일 년만 더 참아주십시오. 그러면서 조건이 하나 있죠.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동안 삼 년 동안 무화과나무는 지 힘대로 지 멋대로 살면서 열매를 맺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 년 동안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제가 거름을 파겠습니다. 제가 거름을 주겠습니다. 땅을 파겠습니다. 배수를 하겠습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다 돌보아 주겠습니다. 그럼에도 만약 안 된다면 그 후에야 빼주시죠. 그렇지 않으면 그때야 비로소 찍어버리시죠. 라고 집행유예를 선언하신 겁니다. 우리 법에 있죠. 구속 이 년, 집행유예 사 년 이러면 구속되는 겁니까? 안 됩니다. 구속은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집행유예가 길면 그 기간 동안 그 똑같은 죄를 법, 죄 짓지 않으면 집행이 유예되는 겁니다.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 거기서 똑같은 짓을 보면 이제 가중처벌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집행유예인 자들인 것을 또한 기억해야만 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제는 내 힘으로 살지 않고 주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삶. 우리가 지난 십일 개월 동안 한 열매 없는 삶, 희망 없는 삶, 가치 없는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실망하지 말고 앞으로의 이 개월 그리고 이천십구 년을 그리스도의 힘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날이 바로 이 추수감사절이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래 십일 개월 동안 나 고생 많았어. 너무 힘들었어. 그런데 그래서 감사할 것 별로 없어. 그렇지만 오늘부터 나는 주님과 함께 살아갈 거야. 주의 힘으로 살아갈 거야. 레위기 십사 장 이십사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주님, 그들이 나에게 돌아온다면 내가 그들의 백성이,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유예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혹 열매가 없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앞으로의 이 개월을 그리고 앞으로의 일 년을 다시 한번 뛰어갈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자비입니다. 주님, 주님은 변호사와 같습니다. 상담자이기도 합니다. 카운셀러라고 말합니다. 그는 또한 전능자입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을 좀 바꿨습니다. 사도신경을 바꾼 건 아니고 읽는 방법을 좀 바꿨죠. 그전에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이러면 막 외웠습니다. 내용이 뭔지도 모르고 말 그대로 주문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좀 의미를 생각하기 위해서 좀 잘랐습니다. 그 중에 나오죠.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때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예, 신 아버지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시죠. 나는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우리는 매주 우리의 신앙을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삶에도 그러십니까? 전능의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천지의 창조주이신 분을 믿으십니까? 흑암 가운데 빛을 만드신 그분을 믿으십니까? 저는 믿습니다. 그 하나님 무에서 유를 만드신 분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도 아니고 유잖아요. 얼마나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 가능성 가운데 이제는 하나님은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분께 응답할 때입니다. 그분 앞에 전심을 다해 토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분 앞에 감사할 것 없다 하지 말고 감사할 것들을 먼저 올려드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하면 그 좋으신 분이 더 풍성한 것으로 우리에게 되갚아 주리라 믿습니다. 자, 기도합시다. 선한 하나님, 열매가 없습니다. 지난 십일 개월 동안 돌이켜보면 정말 힘든 한 해였.